자, 유리함수에서 첫 번째 좀 잘 들어야 돼. 이거 봐. 첫 번째 기본형부터 배울 겁니다. 자, 기본형. 자, 기본형은 우리가 이미 배웠던 거야. 중학교 1학년 때. 반비례 그래프라고 해가지고, 그치? 자, y는 x분의 k가 바로 기본형의 형태고요. 물론 k가 뭐가 아닐 때만, 0이 아닐 때만 우리가 희생을 할 거라는 얘기인데, 실제로 k에다 0을 들어가도 상관은 없어요. 왜냐면요, k에다 0을 넣어봐요. 0을 넣으면 0 되는 거죠? Y는 0이니까 걔는 무슨 함수야? 상수함수잖아. 그치? 그렇기 때문에 굳이 우리가 분모에 x가 존재하는 한에서만 해석을 하겠다는 얘기야. 얘 넣으면 안 된다는 게 아니야. 여러분 k가 0이 되면 절대 안 돼, 이게 아니야. 0이 되면은 우리가 지금 유리함수에 대한 그 공부하는 데 있어서 주제에 벗어나기 때문에 안 한다는 얘기야. 그치? 자, 봐봐. 얘 그래프는 이미 우리가 알고 있죠? 그래프 그려볼까요? 자, 봐. 그래프부터 한번 해볼게. 그래프는 k가 양수라고 한다면은 1사분면과 3사분면에서 쌍곡선을 이룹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치? 이런 식으로. 이거는 k가 뭐일 때? K가 양수일 때, 이런 식으로 k가 양수일 때. 그럼 k가 음수일 때는요? K가 음수일 때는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이거는 k가 이제 뭐일 때? 음수일 때. 이렇게. 자, k가 양수면은 1사분면과 3사분면을 지나고, k가 음수일 때는 2사분면과 4사분면을 지나는 이렇게 생긴 유리함수의, 그러니까 반비례 그래프죠. 이렇게 생긴 겁니다. 이걸 통해서 우리가 해석할 수 있는 걸 여기다 다 쓸 거예요. 자, 1번 볼게요. 1번 우리가 해석할 수 있는 게 뭐냐면요. 처음에 정의역, 공역에 대해서 할 거예요. 정의역. 자, 정의역 볼게요. 정의역. 자, 정의역은 뭐냐면요. 쉽게 그냥 x는 0 빼고 모든 실수입니다. 모든 실수예요. 그럼 치역은요? 치역은 y가 0 빼고 모든 실수입니다. 네, 이게 무슨 소리예요, 선생님? 잘 봐. 지금 이 흰 색깔 그래프 한번 통해서 x에다가 다 넣어도 되는데 뭐만 넣으면 안 돼? 0만 넣으면 안 되지. X에 0 넣으면 안 돼. 0 넣으면 안 된단 말이야. 분모 0 들어가는 거 우리가 정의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x가 0 빼고는 뭐 다 넣을 수 있어 라는 얘기야, 정의역이. 그 치역은 뭐야? 그 이놈들을 넣었더니 역시 y도 0이 될 수가 없대. 그래서 y가 0 빼고 모든 실수가 다 만들어질 수 있다는 얘기인 거야. 오케이? 이런 식으로. 자, 두 번째 볼게요. 두 번째는 대칭점이라는 게 있어요. 무슨 점? 대칭점.
자, 두 번째 뭐? 대칭점이 있습니다. 대칭점은 뭐냐면요. 이 함수와 이 함수, 즉 이 유리함수가 이 0,0에서 점대칭을 이룬다는 얘기야. 점대칭 함수. 그래서 얘가 대칭점은 0,0입니다. 이렇게 대칭점은 0,0이에요. 자, 세 번째. 여기서는 이제 새로운 단어가 나오죠. 새로운 단어 뭐야? 점근선이라는 게 있습니다. 무슨 선? 점근 선이라는 게 있어요. 점근선이 무슨 뜻인지 알려드릴게요. 점근선은요, 점점 근접해지죠. 닿지 않는 선의 줄임말이야. 그럼 이 말은 뭐야? 잠깐만, 이 그래프가 봐봐. 이 0, 여기 x축이 안 닿잖아. 근데 점점 가까워지고 있는 거 우리가 알 수 있지? 그래서 얘 점근선은 x축과 y축인데 여기다 x축, y축 쓰는 것보다 우리 그 직선의 방정식처럼 그 x축의 이름이 뭐예요? Y가 0이죠? 얘는요? x는 0이죠? 그래서 점근선은 x는 0, y는 0이 되겠습니다. 이게 바로 점근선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세 번째, 네 번째. 네 번째는 뭐냐면은, 잘 봐. 네 번째는 x가 0보다 큰 부분에 있어. 여기 k가 0보다 크다면은 몇 사분면을 지납니까? 1사분면과 3사분면을, 4분면을 지나고요. 지나고 증가하는 함수가 아니라 x의 값이 증가할 때 y의 값은 감소한다. 이렇게 되는 거야. K가 양수일 때 보여? x의 값이 커질 때 y의 값이 점점 내려가고 있는 거 같지? 그래서 감소함수라는 얘기야. K가 양수이면. 그럼 K가 음수면요? K가 음수면은 2사분면과 4사분면 면을 지나고 x의 값이 증가할 때 y의 값도 증가합니다. 얘는 x의 값이 증가할 때 y의 값도 점점 올라가고 있죠. 점점 올라가고 있으니까 증가한다고 할 수 있는 거야. 뭔가 기울기 느낌인데 약간 1차도 반대죠. 기울기는 양수일 때 올라가지만은 기울기 음수일 때 내려가잖아. 하지만 유리함수에서는 위에는 k가 기울기는 아니지만 이름이 기울기는 아니야 얘들아. 이 k 값이 양수인지 음수인지에 따라서 증가하는 함수인지 감소하는 함수인지를 할 수 있다는 얘기인 거야. 괜찮지? 네 번째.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대칭축의 방정식 볼게요. 무슨? 대칭축 방정식. 대칭축 방정식은 뭐냐면요. <laughs> 자, 봐. 얘가 보라 색깔 선 보여요? 보라 색깔 선에서 빨간색이든 흰 색깔이든 대칭적이에요. 이 선의 대칭이에요. 맞죠? 그쵸? 근데 이것만 대칭이 아니야. 이것도 있어요.
보여 이거? 이거. 그래서 얘 이름이 y는 x예요. 얘는요 y는 마이너스 x입니다. 따라서 대칭축의 방정식은 y는 x가 있고 y는 마이너스 x도 대칭축이라는 거야. 이 선에 대해서 대칭이라는 얘기인 거야 지금. 다시 한번 흰 색깔이든 빨간 색깔이든 간에 이 보라 색깔 선을 기준으로 대칭이라는 얘기인 거야 지금. 그 뜻이야. 그래서 이렇게 다섯 가지가 지금 선생님이 정리를 해놨어요. 이거 너무 중요한 거니까 무조건 우리가 알아주셔야 돼요. 오케이. 사실 이제 번외적으로 여섯 번째가 있는데요. 여섯 번째는 뭐 문제 유형이니까 나중에 할 거고요. 이게 바로 기본형입니다. 오케이. 그 다음 뭐 배울 거냐면은, 자, 두 번째 표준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표준형. 표준형 볼게. 표준형은 있잖아. 여러분 봐봐. 우리가 이제까지 배웠던 함수들이 전체적으로 세 가지 단계로 이루어져 있어. 첫 번째가 뭐냐면은 기본형, 두 번째가 표준형, 세 번째가 일반형이야. 우리가 옛날에 처음 배웠을 때 뭐였냐면 이차함수 있거든. 이차함수 기본형이 뭐였어요? 이차함수 기본형 y는 ax제곱이었지? 그냥 0,0 기준으로 그냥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 배웠잖아. 그리고 나서 표준형 뭐야? 걔를 x축 방향으로 p만큼, y축으로 q만큼 이동시켜가지고 꼭짓점좌표가 p, q이면서 이동된 거였어. 이동된 거. 그치? 그럼 결론적으로 뭐냐면 이 기본형과 표준형에 대한 관계는 평행이동 관계야. 무슨 관계? 얘가 평행이동 관계야. 어떻게 평행이동 관계냐면은 x축 방향으로 p만큼 이동했고 y축 방향으로 q만큼 이동한 녀석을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얘 식은 뭐냐면요. y는 x-p 분의 k 플러스 q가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래서 저널 뭐라고 하냐면 바로 유리함수의 표준형이다 라고 우리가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변하는 정도가 뭐냐면 그래프 볼게요. 잘 봐. 선생님이 이해를 돕기 위해서 여기가 P라고 하고 여기가 Q라고 할게요. 그러니까 지금 이 그래프가 P만큼 Q만큼 이동을 한 거예요. 그럼 가장 먼저 이동시켜야 될 게 뭐냐면요. 그림 그리기 위해서 대칭점을 이동시켜야 돼요. 대칭점이 원래 몇이었죠? 0,0이었죠. 0,0 이동시키는 거야. 이렇게. 그럼 여기가 바로 대칭점이 되겠네. 그래서 첫 번째, 일단은 옆에 있는 걸 그대로 이동할게. 자, 정의역은 뭐가 되는 거야? 정의역은 당연히 x가 뭐 빼고 다야? 이번엔 p 빼고 다야. 왜요, 선생님? 분모에 p가 들어가면 안 되잖아. 그치? 자, 그 다음에 치역은 뭐예요? 치역은 y가 q만 아니면 돼요. 왜요, 선생님? 잘 봐. x에 p를 넣으면 얘가 0이, 그러니까 얘가 0이 될 수가 없잖아요. 그 말은 q가 될 수 없다는 게 y 입장에서는 q가 될 수 없다는 거야. 그래서 정의역은 x가 p가 아닌 모든 실수고 치역은 y가 q가 아닌 모든 실수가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글씨 좀 날라가네.
다시 하면은 천천히 모든 실수, 그리고 여기도 모든 실수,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 다음 대칭점 어떻게 된다고? 대칭점이 뭐로 바뀌어? P, Q로 바뀐다. 이게 P, Q로 바뀝니다. 자, 그 다음에 점근선도 바뀌죠. 세 번째 점근선. 점근선 어떻게 바뀝니다? 어떻게 바뀝니까? 점근선은 이제 원래 x는 0, y는 0이 되면 다 안 됐다는 거였잖아. 얘는 이제 x는 p가 점근선이고 y는 q가 점근선이 변합니다. 네 번째 안 쓸게요. K가 0보다 클 때 작을 때 이제 1, 3은 3, 4분이 아닙니다. 오케이? 자, 다섯 번째는 그냥 이거만 쓸게요. 이걸 오케이. 대칭축 방정식. 자, 네 번째 대칭축 방정식 어떻게 됩니까? 봐봐요. 대칭축 방정식은 똑같이 이동합니다. 이 보라 색깔이 똑같이 이동했잖아. 이제 그림부터 그려볼까? 일단 얘들아. 선생님 그림 그려볼게. 이렇게 되고요. 얘는 이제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지금 이렇게 이동한 거예요. 그럼 당연히 저 그래프도 이렇게 이동이 되겠죠. 이렇게 이동이 되겠죠? 그쵸? 이렇게 이동이 되겠죠? 그러면 얘 그래프가 어떻게 이동되냐면은 똑같아. X축 P만큼 Y축 Q만큼 이동한 거예요. 그럼 이동시켜볼까요? 어떻게 되냐면요. Y는 X 빼기 P 플러스 Q. X축 P만큼 Y축 Q만큼 이동했다는 거고, Y는 마이너스 X 빼기 P 플러스 Q. 이렇게. 그래서 얘가 이렇게 변하는 거야. 대칭축의 방정식도 저렇게 바뀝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괜찮아? 괜찮니? 그 말은 뭐냐면 여러분 봐봐. 항상 표준형을 해석할 때 있잖아. 기본형에서 평행이동하는 놈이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기본형에서 평행이동을 해가지고 얘가 만들어졌다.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 오케이. 그럼 그 이동하는 거에 따라서 우리 봐봐. 우리 혜라. 이동됐다고 해서 갑자기 뭐 그래프가 찌그러지고 뭐 이러지 않잖아. 그 모습을 유지한 채로 위치가 바뀌었다는 얘기야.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자, 사실은 여기에서 우리 공통적으로 여기다가 선생님이 파란 색깔로 알아야 될 게 있어요. 파란 색깔이 없네요. 네. 파란 색깔 봐봐. 여기 선생님이 하나 안 쓴 게 있어요. 뭐냐면요. K의 역할. K는 이렇게 단순하게 얘와 여기 지나고 여기 여기 지난다가 아니라 절대 K라고 할게요. 자, 절대 K가 클수록, 엥? 무슨 소리예요? 여기에 있는 값이 커질수록이라고 할게요. 커질수록 대칭점으로부터 멀어진다. 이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무슨 소리냐면은 K가 1일 때, 2일 때, 3일 때, 4일 때 다 똑같이 생길 수는 없잖아. 그치? 그럼 K가 커지면 커질수록, 아이고 정원이 졸려, 미안해. 자, K가 커지면 커질수록 얘가 멀어진다라고 보면 된다고. 반대로 얘기하면 뭐야? K 값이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온다는 얘기지, 그치? 그럼 여기서 문제. 만약에 K가 봐봐. K가 2일 때랑 K가 마이너스 2일 때가 있어. 그럼 얘로부터 떨어진 그 간격과 얘로부터 떨어진 간격이 똑같겠지? 왜? 2랑 마이너스 2가 값이 똑같으니까. 그치? 맞지? 그 말은 뭐냐면 이제 K 값이 커지면 커질수록 계속 멀어진다는 얘기고 K 값이 작으면 작아질수록 오므라든다는 얘기야. 그럼 여기서 문제. X분의 3이 있고 x분의 2가 있어. 그럼 당연히 누가 더 멀리 떨어져 있는 얘기야? 얘가 더 멀리 떨어져 있다는 얘기야. 그치? 근데 이거 볼까? 자, 봐. 3x분의 1이랑 2x분의 1 있어. 그럼 누가 더 멀리 떨어져 있는 걸까? 태연아?
2x분의
2x분의 1이 더 멀리 떨어져 있는 거 맞죠? 왜요? 3x분의 1은 무슨 뜻이야? x분의 뭐랑 똑같은 거야? 3분의 1이랑 똑같은 거고 얘는 x분의 2분의 1이랑 똑같은 뜻이야. 그럼 2분의 1이랑 3분의 1 중에 2분의 1이 더 크잖아요. 그래서 제가 멀리 더 떨어져 있다는 겁니다. 오케이. 그리고 이제 일반형에 볼게요. 일반형. 하, 좀 힘들어? 졸려? 하, 선생님 목소리 큰데 졸려? 졸리마? 혜연이도 졸린데 지금 아주 잘 참고 있어. 지금 느껴져 나한테 여기서 지금. 자, 이번에 표준형과 일반형의 관계 알려드릴게요. 우리 봐봐. 2차 함수 표준형 어떻게 생겼어? 2차 함수 표준형은 x 빼기 p의, x, a의 x 빼기 p의 제곱 더하기 q잖아. 걔를 싹 전개하면은 ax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가 되는 거야. 그래서 걔를 일반형이라고 한 거고. 그럼 이거 똑같아요. 표준형을 어떻게 한 거야? 전개라기보다는 얘는 다 전개 대신에 뭐야? 통분해서 합칠게요. 그러니까 얘를 지금 통분한다는 얘기야. 무슨 소리예요, 선생님? 잘 봐. X 빼기 p분의 x 빼기 p를 곱해가지고 합쳐줄 거야. 더하는 거야. 그럼 얘가 어떤 모습이냐면요. 얘는 이런 모습이에요. Y는 ax 더하기 b분의 cx 더하기 d. 이렇게. 이런 식으로. Y는 ax 더하기 b분의 cx 더하기 d 이렇게 되는 거야. 괜찮아? 괜찮아? 이런 식으로 되는 거야. 그럼 이제 이걸 통해서 우리가 해석을 하는 건데, 사실상 우리가 2차 함수에도 있잖아. 그 일반형보다 표준형이 더 많이 해석할 게 많았잖아. 꼭지점 좌표도 알 수 있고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 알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등등등등으로 똑같아요. 유리함수에도 있잖아. 거의 대표적으로 자.
표준형으로 바꾸어 해석이 주된 키포인트야. 이게 바로 키워드야. 키포인트죠. 키포인트야. 이 부분이 키포인트라서, 자, 다시 한번 표준형으로 바꾸어 우리가 해석을 하면 된다는 얘기인 거야, 실질적으로. 그래서 그림도 뭐 얘랑 똑같기 때문에 굳이 그림은 안 그려도 될 것 같아. 그럼 얘를 표준형으로 바꾸는 그 해석에 대해 선생님이 간단하게 설명하면은, 자, 1번 볼게요. 1번. 1번 봐봐. 첫 번째, 아까 전에 유리식 알려줬잖아. 유리식에서 위아래가 차수가 똑같으면 우리가 어떻게 해석했냐면 나눗셈을 이용하라 했지, 그치? 근데 여기서 알려드릴게요. 1차분의 1차잖아. 1차분의 1차면은 선생님이 쉽게 하는 거 알려드릴게요. 아래에 있는 분모가 0이 되는, 자, 분모가 0이 되는 x의 값을 분자에, 이건 안 써져 있는 거니까 여러분 적어놔야 돼. 분자에 대입할 겁니다. 나중에 다 설명 듣고 적어놔. 이거는 이 부분, 이거는 다 적어져 있는데 이건 안 적어져 있어서 그래. 이건 잘 다 듣고 해봐. 자, 분모가 0이 되는 x의 값을 분자에 대입을 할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분모 분자, 분모의 x의 계수분의 분자의 x의 계수를 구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정리 할 건데, 이거를 선생님 밑에다가 예를 들어볼게. 잘 봐. X 빼기 3분의 2x 플러스 1이 있다고 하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y는. 그럼 우리가 아까 전에 봐봐. 아까 전에 정하나 잘 봐. 좀만 버텨줘. 아까 전에 설명했던 방법대로 하면은 잘 봐. 그냥 잘 봐야 돼. 2x 더하기 1을 x 빼기 3으로 나누면 되겠지, 그치? 나눠가지고 2 곱해가지고 이게 2x 빼기 6 해가지고 빼면은 7 나오죠? 그쵸? 따라서 얘는 x 마이너스 3분의 2에 x 빼기 3 플러스 7로 쓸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얘를 약분시키면 2가 되는 거니까 x 빼기 3분의 7 플러스 2가 되는 거라고. 이렇게. 괜찮아? 이렇게 되는 거라고. 근데 이 방법을 선생님이 이제 나누지 않고 할 줄 아는 걸 알려드린다는 얘기야. 나누지 않고. 어떻게 하냐면 잘 봐. 봐봐 이거야. 잘 봐. 자, 이렇게 x 빼기 3분의 7분의 x 빼기 3분의 7 플러스 2였죠? 잘 봐. 첫 번째 뭐라고? 분모가 0이 되는 x의 값 대입해. 분모가 0이 되는 x의 값 뭐야? 3이지. 3 넣으면 뭐야?
7이네. 그치? 기억해? 7 기억해? 그럼 이제 얘가 x 빼기 3분의 7 쓰면 돼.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라고? 분모의 x의 계수 1분의 분자의 x의 계수가 뭐야? 2지. 그럼 1분의 2니까 그대로 2 쓰면 돼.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똑같이 나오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게 포인트예요. 유리함수에서 이런 게 포인트라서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됩니다. 이게 바로 그래서 정리라는 게 내 말은 얘기를 정리하라는 거지. 그치? 그래서 1번, 2번, 3번을 통해서 얘까지 들어주시면 될 거야. 얘까지, 여기까지 써주시면 될 것 같아. 이런 식으로 우리가 유리함수의 일반형을 표준형으로 고쳐가지고 해석을 한다는 얘기인 거야. 괜찮아? 그 다음에 자, 네 번째가 아니고 얘 또 다른 거. 자, 역함수. 역함수식, 역함수 구하기. 자, 우리 역함수 구하려면 어떻게 한다고 했었죠? X랑 Y랑 자리를 바꾼다고 했었지, 그치, 현아? 근데 이것도 공식만, 결과만 알려드릴게요. 결과만. 결과만 알려주면은 B와 C를 자리를 바꾼 다음에 마이너스 붙여주면 되는 거야. 결과만 알려준다면은. 왜 그렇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하나 써볼게요. 우리 정원이 궁금하니까 심심하잖아. X는 AY 더하기 B분의 CY 더하기 D인 거 맞지? X랑 Y 자리 바꾸면 X에다 Y를 넣고 Y에다 X를 넣으면 이거 맞지? 그래서 얘 곱할게요. 그럼 얘가 AXY 더하기 BX는 CY 더하기 D예요. 그쵸? 그래서 CY를 이항시키고 BX를 이항시키면은 AX 빼기 CY는 마이너스 BX 더하기 D예요. 그쵸? 이거죠? 그 다음 양변에 AX 빼기 C로 나눠주시면은 따라서 Y는 AX 빼기 C분의 마이너스 BX 더하기 D 되는 거 맞아? 그래서 이렇게? 맞지? 그래서 이걸 역함수야. 역함수. 그래서 실질적으로 여기는 C와 D, B를 자리를 바꾼 다음에 마이너스 붙여주면 돼. 그래서 얘가 볼까? 얘 역함수 구하면 뭘까 그럼? 정원아? 2랑 마3을 자리를 체인지한 다음에 마이너스 붙이면 돼. 그럼 뭐야? X 빼기 2분의 3x 플러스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게 역함수야. 오케이. 이게 유리함수의 요점입니다. 전체적인 식의.